먼저 A사의 프로필이에요. 이십 년 설립, 매출 백오십억 원, 직원 오십 명, 반도체 칩 설계 최적화 AI 소프트웨어, EDA 툴이라는 미친 기술력을 가졌죠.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국내 실적은 있는데 바이어 네트워크가 없어서 수출 실적이 오 퍼센트 미만이었어요. 그래서 이들이 짠 바우처 활용 과정이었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십오 년 이월 일 차 모집에 신청을 했어요. 그리고 코트라 수행기관을 통해서 팔천만 원 바우처를 발급을 했죠. 국고 칠십 퍼센트에 자부담 삼십 퍼센트를 활용을 해서요. 이 팔천만 원을 바이어 발굴 컨설팅에 삼천만 원, 베트남, 인도네시아 전시회에 오천만 원을 올인을 했어요. 그 결과 시월에 베트남에서 육천만 달러, 십일월에 인도네시아에서 사천만 달러, 총 일억 달러 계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. 코드 한 줄이 마법이 된 순간이었었는데요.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여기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터집니다. 베트남 상담회에서 A사가 데모를 시연을 했어요. 코드 한 줄을 딱 입력을 했더니 칩 설계가 삼십 퍼센트 최적화되는 걸 본 거죠. 이걸 본 현지 바이어가 뭐라고 했을까요? This A I is magic. 이 에이아이는 마법이야. 그리고 그 자리에서 즉석 계약을 제안을 했습니다. A사 씨이오의 인터뷰에 따르면요. 코드 한 줄로 수출왕에 등극을 했고 바우처가 진짜 로또였다고 합니다.